오늘은 251페이지 24장 도치구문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치라는 말의 의미를 살펴보면 차례나 순서가 바뀌었다는 말이 도치죠. 영어 문장의 시작은 주어 동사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 도치 구문이라고 하는 거는 주어 자리에 주어가 될 수 없는 말, 부사나 부사구나 이 부정어 등이 주어 자리에 와서 문장의 의미를 강조하는 문장 구조 형태가 도치 구문이죠. 자, 그러면 주어가 될 수 없는 게 주어 자리에 왔기 때문에 진짜 주어는 자리가 밀리죠. 얘는 어디로 가죠? 진짜 주어는 동사 다음에 위치하게 되죠. 자, 다시 정리하면 도치구문은 주어 자리에 주어가 될 수 없는 말, 부사나 부사구나 부정어가 주어 자리에 들어오고 진짜 주어는 이 동사 다음에 위치한 문장 구조 형태가 도치구문인데 이런 문장 구조 형태를 왜 만들죠? 그렇죠. 강조하기 위한 거죠. 자, 그러면 말로는 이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예문을 가지고 이 도치구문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그녀 앞에서 한 번도 방귀를 낀 적이 없다라는 말을 영어 문장으로 만들 때 먼저 주어 동사를 갖추고 다음 말을 찾자로 했기 때문에 여기서 주어 나는 I, 동사는 방귀를 끼다, fart라는 단어가 그 뜻을 가지고 있죠. F-A-R-T. 자, 그런데 한 번도 낀 적이 없다고 했으니 이 한 번이라는 말 때문에 과거부터 현재까지 시간이 걸쳐있는 현재 완료 시제가 와야 되죠. 그리고 부정어 not을 붙여서 부정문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요 한 번도 뭐뭐 한 적이 없다라는 말의 뉘앙스를 살려주기 위해서 우리는 never라는 부정어를 사용해서 현재 완료를 만들어주면 have never farted가 되는 거죠. 그녀 앞에서라는 말은 in front of 전치사구를 사용해서 in front of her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그래서 문장 전체를 만들면 I have never farted in front of her 이런 문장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 문장을 가지고 이 never를 강조하는 도치 구문 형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never라는 이 부정어가 주어 자리에 들어와서 도치 구문이 만들어지면 주어는 자리가 밀리기 때문에 동사 다음에 들어가야 되죠. 여기서 동사 시제가 현재 완료 have pp 형태이기 때문에 have와 과거 분사 그 사이에 주어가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정어 never를 강조하는 도치구문을 만들면 never have I farted in front of her 이런 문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독해를 하다가 이런 문장을 보게 되면 아, 도치구문이다 이렇게 알아야 되겠죠.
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예문을 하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피아노를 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노래까지 직접 쓴다라는 말을 영어 문장으로 만들 때 여기서는 not only A but also B라는 구문을 사용해서 우리가 문장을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 A에 해당하는 말이 피아노를 치다라는 말이니까 not only play the piano라는 말을 해야 되고 B에 해당하는 말이 곡을 직접 쓰니까 also write her own song이 되는 거죠. 여기서 주어가 3인칭 단수기 때문에 동사에다가 s를 붙여서 문장을 만들어 줘야 되죠. 그래서 문장 전체를 만들면 she not only plays the piano, but she also writes her own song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 문장을 도치구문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Not only를 주어 자리에 끄집어내서 이 문장을 강조해 보죠. 자, 그러면 not only가 주어 자리에 들어오면 진짜 주어는 자리가 밀리죠. 어디로 가야 되죠? 동사 다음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동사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조동사 do, does, 과거 시제면 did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주게 되죠. 그래서 not only does she play the piano, but she also writes her own songs 라는 이런 도치 구문이 만들어지게 되죠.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독해를 할 때 이런 문장 구조를 보면 아, 이거 도치 구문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빨리 그런 생각이 떠올라야 되겠죠. 자, 도치구문에 대한 기본 설명을 듣고 예문을 가지고 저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복습을 할 때 이 책에 있는 다양한 도치구문 예문들을 통해서 반드시 이 도치구문에 대해서 제대로 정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로서 진짜 독학 영문법 24장 전체 강의가 끝이 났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영문법을 적용하고 응용하는 다음 단계 영어 공부, 미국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진짜 영어 문장을 가지고 독해 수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